오늘은 동생들 부랄 샤워하러 왔어요. <laughs> 추석 당일이고 지금 연은 벌써 뭐 하고 있네. 좋았어. <laughs> 오, 여기 파티룸이 괜찮네. 제가 최고 연장자라서 지금 동생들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. 자, 술 준비되셨습니까? 네. 어, 모자라겠는데 전부 주당들이라서. 어, 새 식구들도 다 오고. 피자. 피자 진짜 오랜만에. 떡볶이, 치킨. 너희 아빠가 제일 신나? 제일 신나?
나 다치 한 번만 해보면.
<laughs> 아하. <laughs>
그럼 누나도
뭐야?
어? 자기 아이가 자기.
어. 삼촌 시범. 신재영님. 한 판 남았다, 한 판.
아, 선이거든. 선을 이렇게 딱 대고
누가 이겼는데?
민호는 프레임을 약간 위야.
오, 이 대 일인데 이겼어? 오. 응, 내 새끼들.
어? 아, 수비.
쟤는 다트 한다고 또.
의자 떨어졌어.
먹으면 되나요?
자, 일단 배부터 채웁시다, 우리.
아니, 국민학교 출신이잖아. 그러나 그러면 안 돼.
정말 잘 까부는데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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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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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됐다.
<laughs> 수빈이 배고프다고 하더니 많이 물어. 응. 얘가 조금 이미지가 지금 변해서 조금. 프랄 샤워합니다. 자, 일 번 타자 김재찌리 저쪽에 들어가셨고요. 예신들. 저기 팔 한쪽만 끼고 계신 분 <laughs> 빨리 팔 좀 넣으세요. 빨리 넣으세요.
혼자 입고 싶다.
넣으세요. 저 순간 이호가 부부인 줄 알았네.
아니, 근데 그게 뭐야?
어, 반가워요.
김봉규입니다.
네. 자, 시작합니다. 브랄 샤워. <laughs> 아니, 거기 그래, 그 들고 해야지, 꽃다발. <laughs> 그래, 일단 둘이 먼저 하고. <laughs>
아, 저래 하는 거라고? 하면 안 된다, 이거.
아니, 김재철 김재철 몰입했다. 나 못생겼어. 둘이 결혼하냐고.
축하해요. 얼굴 좀 나와봐.
아니 나는 이제 신부를 같이 해봐라 이거.
오빠 얼굴 좀 나와봐. 하나, 둘, 셋.
예, 자, 예.
경리가 신랑이다. 어?
다시 찍어, 다시 찍어봐.
훌륭하게 하라고 그래.
이거 해줘, 이거요.
적당히 하자.
에, 하나만 해줘.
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
더 해야 되나?
하나,
이거 술 한 번 쓰면 술 한 번 쓰면 불가나.
하나, 둘, 셋.
아, 경리 눈.
예뻐요. 자, 남자들 들어가라 빨리.
아,
빨리 들어갔나 오빠야?
당장 가라 빨리.
아니, 옷 입었잖아.
아, 누나야 뒤로 가라.
그래 저게 원래 정상적인 거지. 경쟁이 왜 그랬어?
하나,
깜짝 말하잖아 진짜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저 어색한 공기.
아니라.
저만
이번에 좀 멋있게 찍자.
아니, 같이 찍으시지, 저.
조금만 더 올라가.
아, 이렇게 해야 돼?
조금만, 조금만 더 붙여. 예.
윤호가 들어간다.
이거 됐나? 지금 괜찮나?
아, 됐다.
하나 둘 셋 해가 자세 팍
괜찮다. 뭐 어때, 신랑.
아, 귀여워.
유도야 매달려. 매달린 게 제일 재밌을 것 같아.
하나.
네.
하나.
오, 죽인다.
일부러 웃어봐라. 하하하하하. 이거 봐. 하하하하 해보세요. 하하하하하. 하하하하.
자, 카메라 보세요. 하나, 둘, 셋.
아, 안면 마비 오겠다.
오, 윤호.
아, 재밌다.
윤호 그냥 들어.
짜잔. <laughs>
귀여워.
아, 한잔하고 접어요, 접어요.
맞지? 아, 나 빨리 시작했네. 좀 이따 할라 했지. 로얄 솔루트 핸즈도 없네.
없습니다. 영수증 있습니다.
우리 축가. 많이 늙었네. <laughs> 많이 늙었어.
그댈 위해 울어주겠소. 내
<laughs>
그댈 위해 살아가겠소. 그대여 그대 곁에 걸어가겠소.
노래 검사하고 있어요. 노래 잘하는지. <laughs> 야, 야. 자, 엔딩곡.
늘 곁에 있으니 모르고 지냈어. 고맙고 미안한 마음들.
싹 다 치웠네. 재밌게 잘 놀았네.
깨끗하게 만들었어.
이걸 들고 와가 그대로 들고 나가겠다 이런 거잖아.
우리가.
출처 물어보려고 했는데 얘. 그 평리동이 어딨어?
안녕 해줘, 안녕.
평리동이 어딨어?